어우 쉣! 제발.
와.
이겼다!
한 번이 이래 힘들어하시네. 그런데도 망치가 너무나도 세단 말이죠.
제가 격게임하면서 배운 게 뭔지 아세요?
뭐예요?
이기면 튀어라. 자, 영상을 찍기 전에 앞서서 일단 컴퓨터 사양을 먼저 공개할 건데, 이게 혹여나 이제 컴퓨터 사양 문제다 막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공개를 할게요. 이게 오래된 컴퓨터긴 해도 이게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인텔 코어 i7 6700에다가 이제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GTX 1060 6GB를 쓰고 있고, 이제 메모리는 16GB를 쓰고 있거든요. 그냥 이 정도만 돼도 솔직히 격투 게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. 저 지금까지 모든 격투 게임을 다 이걸로 했는데, 블레이블루도 그렇고 철권도 그렇고 킹 오브 파이터즈도 그렇고 이제 다 이걸로 원활하게 다 돌아갔거든요. 심지어 최근에 나온 길티 기어도 그렇고. 자, 인게임으로 들어왔어요. 이제 보시면은 엄청 부드러워요. 프레임 끊긴다 뭐 그런 느낌 없거든요. 엄청 잘 돼요. 잘 되고 잘 되고. 이제 아스트라를 한번 써볼게요. 이게 원래 블랙 온슬롯이 대표적으로 이제 쓰면은 컴퓨터 사양이 낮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렉이 걸리거든요. 이것도 매끄럽게 잘 돼요. 문제가 없어요. 그러면은 자, 보시면 인게임이에요. 매끄럽죠? 1 2 1 2 2 1 2 2 1 2 1 1 1 잘 되죠? 이거는 콤보로 잘 끊기지 않고 잘 돼요. 이건 또 턴, 턴, 턴. 철권도 지금 잘 되는데 철권이 최적화가 잘 돼서 이러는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걸 생각을 해서 절대 끊기지 않는다. 그러면은 철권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. 아이. 자, 3D, 이건 로딩 자체가 3D예요. 3D인데 지금 렉이 없어.
엄청 부드럽죠? 와, 이 부드러운 거 봐. 자, 키 설정 어떻게 해놨지? 밴딧 리볼버 잘 되고. 오랜만이라서 내가 키 설정을 어떻게 해놨는지 기억이 안 난다 이거. 잘 되죠? 연출도 매끄럽게 잘 되고. 그러면 이번에 게이지 기술
아닌데 달렸다. 볼케닉 바이퍼
볼케닉 바이퍼.
시다.
와, 이것도 좀 게이지 존나 세. 자, 이거 보면은 진짜 잘 돼요. 끊기는 거 없이 진짜 잘 돼. 여기까지 보면은 절대 격투 게임 한정으로는 렉이 걸리는 그런 사양은 절대 아니에요. 이게 컴퓨터 문제가 아니라는 게 이제 확실하죠. 자, 이 게임은 앞에 있던 게임들하고 똑같이 이제 목소리를 담아서 같이 녹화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젠 이 게임 녹화 자체도 지금 못하는 상황인지 녹화를 하니까 음질이 다 깨져요. 지금 그 와중에 이거 뚝뚝 끊기는 거 봐. 이게 말이 되나? 지금 그래서 이 게임 동영상 자체를 지금 음성을 하고 제가 이제 별도로 따로 음성만 넣어가지고 지금 편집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게임 영상 자체에는 제가 건드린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. 이제 보시면은 로딩에서도 이게 영상은 뭔가 살짝 좀 매끄럽게 나올 수도 있는데 인게임으로 보시면은 막 뚝뚝 끊겨요. 절대 기존에 있던 그 부드러움이 없어졌어. 그리고 앞에 있던 그 세 개의 게임은 제가 그래픽 설정을 전부 다 최상급으로 맞춰놨거든요. 최상으로 맞춰놓고, 물론 던파 격투 게임도 이제 제가 그래픽 설정을 보시면 죄다 최상으로 맞춰놨어요. 이게 낮춰놓을 이유가 없거든. 그 전에도 최상급으로 부드럽게 잘만 게임했는데 이제 제가 트레이닝으로 가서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여기서도 뭔가 뚝뚝 끊겨요. 뭔가 이상해. 이제 샌드백 버붕이 설정해놓고, 자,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여기서부터 렉 걸리는 거 봐. 이게 말이 되냐? 이거 뭔가 진짜 잘못됐어. 얘네 패치를 뭔가 잘못했어. 여기서부터 끊기는 게 말이 안 돼. 그 매끄럽던 로딩 다 어디 갔어? 이거 왜 뚝뚝 끊겨?
심지어 이쯤 되면은 이제 인게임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로딩도 길어. 자, 인게임 화면이죠. 자, 보이십니까? 끊겨요. 뚝뚝. 부드럽게 안 움직여. <laughs> 멈춰 게임이. 이게 말이 되냐? 원래 이렇게 뚝뚝 끊기는 느낌이 없는데 부드러운 건데 봐, 이거 대시 하기 전에도 뭔가 살짝 살짝 멈칫하는 거 봐. 콤보도 안 들어가. <laughs> 진짜 그냥 답답해요 지금 하면서. 이게 점프도 안 되는 거 봐. 그냥 점프해도 이렇게 렉 걸리고, 또 넣는다고 어거지로 넣으면 또 들어가긴 들어가요. 이제 각성기를 한번 보시면은 보이세요? 뚝뚝 끊겨요. 와, 무슨 드래곤볼이야? 이렇게 오래 모아? <laughs> 진짜 답이 안 나온다. 이게 그래픽 문제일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제가 다 최하옵으로 한번 낮춰볼게요. 보시면은 이 품질을 경량으로 제일 낮게 한번 맞춰볼게요. 그러고 이제 다시 들어가기 전에 수직 동기화, 이거 솔직히 해도 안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사전에 둘 다 한번 해봤는데 별 차이 없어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영상 촬영 때문에 렉 걸리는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절대 아니에요. 영상 촬영 안 해도 이래요. 와, 똑같은 거 봐. <laughs> 뚝뚝 끊기는 거 봐. 아, 이게 맞냐고. 이게 맞냐고. 와, 씨, 뚝뚝 끊기네. 뚝뚝 끊겨. 이게 보이시죠? 이거 그래픽을 낮춰도 상관이 없어요. 그냥 게임 자체가 지금 패치를 뭔가 잘못한 거야. 그냥 그래픽이 문제면은 사양을 낮추면 되는데 사양을 낮춰도 지금 이러잖아. 각성기 한번 보자고. 뭔가 더 느려졌어. 오, 더 오래 모아기를. 이게 드래곤볼? 분권 빵. 이거 제가 멈춘 거 아니에요. 그냥 게임이 멈춘 거예요. <laughs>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된다, 말이. 그냥 문제 덩어리야. 진짜 지금 만약에 이 게임을 하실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그냥 콘솔로 가세요. 콘솔로 가던가 만약에 스팀으로 하고 싶다, 그냥 당분간 상황을 보고 사세요. 그냥 지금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아, 난 이거 빡쳐가지고 안 해. 저리 꺼져.
그냥 알아서 해라. 난 모르겠다. <laughs> 이제 패치를 해가지고 게임을 정상화시키면은 내가 다시 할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나서 그냥 아무 얘기도 없어. 공지도 없어. 그냥 얘네들은 문제가 그건 줄 알아. 키십 문제랑 이런 것만 있는 줄 알아. 이게 뭐야? 하, 답답합니다 그냥.